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아, 미드 라이너가 누구죠? 제이스입니까? 11입니까? 룰루구나. 아, 극강 하드라인이 되겠구만. 룰루라니 세상에. 아, 뭐로 그러면 가야 되지? 아, 룰루라니 세상에. 아, 롱 소드 가야 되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롱 소드? 아, 차라리 이거 룰루면 초반에 이거 불굴의 영역 가서 기선제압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기선제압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도란방패 가라고? 아니야, 이거 도란방패는 아니야. 아, 도란방패는 아니야, 이거. 방패가 아니야. 이거 이럴 때는 방패 가는 게 아니야. 근데 한 번만 가볼게. 너희 말 믿고. 이번 한 번만이야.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다음엔 안 된다. 하나만 물읍시다. 해물파전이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어? 어? 해물파전도 제드함?
엎지른 주워 담을 수 없어.
효자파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엘레노이아님께서 별풍선 1, 2, 3개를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이거 숫자 1과 2와 3이 모여가지고 123개가 됐네.
그림자다니여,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아, 에레노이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뭐야? <laughs> 4, 5, 6개까지 에레노이아님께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그럼 별풍선 이거 받아도 되나? 아, 에레노이아님께서 1, 2, 3개, 그리고 4, 5, 6개, 그리고 7, 8, 9개 이번에 꼭 승급하란 의미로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현명한 자라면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별빛이 내린다.
진실은 어둠 속에 있지.
먹어. 잘했다. 잘했다, 한별아. 잘했다. 먹어, 먹어. 이것도 먹어야 된다. 한별아, 픽스가 붙어있을 때 조심해, 한별아. 한별아, 조심해라. 픽스가 붙어있을 때 조심해라. 한별아, 픽스가 붙어있을 때 조심해. 깃볼 깨물어줘니 감사합니다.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이 땅에서
Q로 먹어. 막타야, 막타, 한별아. 쟤네는 막타야. 막타 잘 먹어야 돼.
퍼스트 블러드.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Q 한 방 치면 막타 먹어. Nice. Q 쓰고 다가가서 아무도 모르게 두 개 먹어. 나이스.
별빛이 내린다.
이것도 먹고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Q 막타. 이것도 막타.
가슴 속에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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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아, 꺼달라고? 꺼달라고. 왜 듣기 좋은데?
균형은 약점일 뿐이야.
아, 감사합니다. 에레노이아님께서. 야, 이거 세상에 열혈 팬가입을 방송 본지 며칠 만에 하시더니 별풍선 이렇게 많이 해주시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무도 그림자를 피할 수 없다.
야, 저 카직스가 이블린 쫓고 있네. 그럼 내가 룰루만 묶어놓으면 되겠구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치? 룰루만 묶어놓으면 이득이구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네. 쌍buff 같네. 이제 트린다미어가 욕을 하겠지? 앙대? 오! 착한 사람이다. 오케이.
엎치는 물은
이런 선행을 베푸는 자를 내가 캐리해줘야지. 절대 똥 쌀 수 없다. 핫! 나는 페이커님을 관전하며 페이커님의 룰루를 보았지.
소리 없이
그걸 본 나는 너의 플레이가 전혀 무섭지 않다. 페이커님의 룰루 플레이를 보면서 내가 한 생각은 바로 이거였다.
현명한 자라면 절대
나도 할 수 있겠는데? <laughs> 내가 근데 너의 플레이를 무서워할 이유가 없지. 앗! 좋았다. 리신 팔뚱 내꽁님께서 초콜릿 7개 선물 감사합니다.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형, 페이커는, 아, 페이커란다. 형, 룰루는 압도입니다. 아닙니다. 저기요, 룰루를 2년간 하며 룰루 장인이라고 자부했던 사람이 페이커님께서 리븐 AI전 1시간 연습 만에 평캔을 더 빨리 했습니다.
그림자단이여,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페이커님은 뭐든 1시간만 하면 2년 된 장인을 능가할 수 있습니다.
비급이라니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룰루도 마찬가지죠. 대딴등님 별풍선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았다. 이거 하나 먹고 뒤로 못 먹나?
끈기 따위
못 먹네. Q 하나 더 올려주고. 대딴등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았다. 룰루 장인이라면서 갑자기 리븐이 왜 나와요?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무슨 소리야? 하나만 말했는데. 룰루랑 리븐이랑 어감이 비슷해가지고 너희들이 오해한 거 아니야? 민수님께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실은 바로 어둠 속에 있지.
더럽게 못 맞추네요. 룰루 맞추는 게 아니고 CS 먹는 거야 이 친구야. 오해하나 본데 이거 계속 CS 먹는 거야. 야, 지금 보면 놀랄걸? 내가 룰루보다 아마도 CS 많이 먹었을걸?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룰루 30개 나 32개 봤냐? 야, 이게 임마 우리 티어야 임마. 네가 임마 우리 티어에 대해서 뭘 안다고 임마 그렇게 깍쟁이 같은 녀석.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점멸 쓴다 나. 아이 자식이 와 여기까지 들어와. 자식도 남의 집 앞방까지 이게. 어? 자택 침입죄로 경찰서 가고 싶어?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아야. 어우, 야, 저 뭐야. 오호! 오, 저 친구 저거! 굉장히 무식한 친구구만. 무대뽀야. 아, 내가 6레벨 진작 됐으면 잡았는데 아깝다.
진실은 바로 어둠 속에 있지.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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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집으로 간다. 아, 집으로 가겠습니다.
멋있는데? 이거 뭐 하는 거야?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잘했지? 봐봐, 내가 이게 우리 점수대가 <laughs> CS를 잘 챙기면 라인전 하는 애들이 CS를 더 못 챙긴다니까 친구들아. 대딴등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또 와드 사다가 잘못 샀다. 근데 저번에도 이거 샀었는데 이긴 적 있어. 요정의 부적 때문에. 요정의 부적이 마나가 안 차는 대신에 마나 대신에 나의 마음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채워줘가지고 이긴 적이 있다고.
비급이라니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미안해요. 와드 샀는데 <laughs> 요정의 부적이 돈이 많아가지고 사졌네. 아, 세상에.
엎지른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야, 근데 이거 라이엇 코리아가 좀 패치해줘야 된다 이것도. 이것 때문에 피해보는 사람이 진짜 많다. 나만은 아니겠지? 님들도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죠? 와드 사다가 요정의 부적 산 경험.
그림자들이여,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이거 공감대 형성되겠는데? 이거 공감대 형성되겠어. 어머, 해물님, 저도 그런 적 있는데 깔깔깔깔. 해물님도 저랑 비슷한 사람이군요. 그러면서 공감대 형성되겠는걸 이거?
끈기 따위 상관 안 해.
오케이, 맞춰주고. 7레벨과 6레벨 좋다. warding 좀 하자. 아이고, 아, 이거 볼 때마다 스트레스 받네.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아니, 한별아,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요정의 부적 마나는 없지만 기력 회복을 빨리 채워줄 수도 있다. 이 마나가 기력, 근데 왜 기력 회복 아이템은 안 나오지? 어차피 리신도 이제 망했으니까 기력 회복 줘도 되는 거 아닌가? 원래 리신 때문에 기력 회복이 안 나왔다며. 리신이 워낙 OP라. 이제는 나와도 되는 거 아니야? 녹턴이 저기 가시면 내가 이거 블루 먹어야겠네, 나 혼자.
균형은 약점일 뿐이야.
아니면 왜냐면 녹턴이 bottom 간 거 보고 애가 와가지고 이블린이 카정하거든. 이블린이 카정의 대표적인 캐릭이기 때문에 내가 먹어줘야겠네.
속박의 굴레를 벗어나.
형, 리신 무시하는 겁니까? 대체 왜 그래요? 어? 게임 캐릭터로 그렇게 흥분하지 마, 친구야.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어? 친구 이거 나중에 누가 <laughs> 자기 친구나 여자친구라도 무시하면 그냥 그대로 혈압 2200 찍은 다음에 그냥 그대로 그 자리에서 사망할 수도 있어. 너 조심해라 친구야.
현명한 자라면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너무 열내지 마라. 미야콜 좀 쳐줘요. 알았어. 미야콜 칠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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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별거 아니구만. 오케이.
난 어둠 속에 숨은 검.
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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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오케이. 이제 트린다면 네가 죽여라. 아, 야, 이거 완벽하게 낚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왜 낚였냐면 트린다미어님께서 온다고 했는데 이블린도 대기하고 있었던 거야. 그러면서 타이밍상 빠져나갈 수가 없어. 난 안도했거든. 트린다미어가 오니까. 근데 이블린이 대기하고 있던 타이밍과 겹쳤지. 이건 누구의 잘못도 아니야.
균형은 약점일 뿐이야.
이건 누구의 잘못도 아니야.
타이밍의 잘못. CS가 60개, 룰루도 60개, 1kill 1death와 1kill 1kill 1death 1어시 똑같네. 아, 비슷하네요.
금기 따위 상관 안 해.
좋았다. 간다. Go go! 야, 이거 아까 잘 샀다. 요정의 부적. 이것 때문에 덕분에 흠낫이 나왔네. 잘 샀어.
그림자단이여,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아까 마음에 안 들던 게 지금은 또 마음에 드네. 이걸 사니까 마음에 들어. 핫! 하핫! 핫! 화려해, 화려해. 이런 화려함 때문에 내가 아프리카 방송을 시작했지. 나도 화류계인가? 좋았다. 간다.
엎지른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우 도망가자. 도망가. 느낌이 안 좋다. <laughs> 필이 안 좋아.
비극이라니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구렛나루가 움찔움찔거리는 거 보니까 이거 뭔가 <laughs> 느낌이 안 좋다. 죽을 느낌이야. 조심해, 조심해.
소리 없이
동선 낭비 왜 이렇게 하나요? 목숨 낭비는 안 했죠, 최소한. 그거면 됐습니다. 아니, 목숨이 살아있으면 복수할 수도 있고 투이를 도모할 수 있는데 왜 아깝단 말이오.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야, Q를 맞춰, 안별아. 그렇지. 야, 엄청 센데 데미지가? 이거 데미지가 예사 데미지가 아닌걸?
날 부정하지 마.
아우, 아우, 짱나. 아우! 아! 아! 조댕이를 죽여버려!
진실은 바로 어둠 속에 있지.
아! 집에 간다, 한별아. 침착하지 마. 마음속에 그림자가 있어. 침착하지 마시오. 마음속에 그림자가 있고 그림자가 바로 마음이요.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그렇지. 나를 지켜보는 나의 그림자를 생각하면 내가 흥분할 이유가 없지. 내가 그림자고 그림자가 나다. 나는 나를 지켜보는 하나의 그림자. 나는 절대 평정심을 잃지 않는다.
그림자단이여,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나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았다, 좋았다. 9레벨. 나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이거 조금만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들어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됐다. 어쩔 수 없지 뭐.
비극이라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야르 야르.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나밤님 별풍선 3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점멸 뺐잖아. 그럼 됐지 뭐. 아, 이런 거 그냥 제드 장인 롤 선생님이었으면 WW 해가지고 막 잡을 텐데 커져라 때문에 못 들어가겠다.
균형은 약점일 뿐이야.
커져라 때문에 못 들어가겠어. 이블린 조심하자 친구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블린 올 때가 됐다. 저 웃는 거 보니까 이블린 근처에 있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거 봐. 내가 그랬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됐다. 오케이, 얘 죽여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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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아, 해물파전이 나이스입니다. 아, 마지막 룰루 따고 갔어. 그림자로 딱 박치기 하면서. 나이스야. 이거 제이드 장인이라고 해도 믿겠는걸? 아, 룰루를 내가 잡다니. 룰루 85개, 내가 83개. 와, CS도 그렇고 내가 이거는 확실히 이기고 있다. 야, 잡아내면 이거 게이득인데.
엎지른 물은
게이득 봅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수 없어.
아, 군기검신. 아, 화려한 궁신 나이스. 나빰님 별풍선 4개 선물 감사하네. 고맙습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어시 먹었어, 어시? 잘했다.
소리 없이.
야, 내가 룰루를 상대로 이렇게 좋은 무빙을 보여준단 말이야? 그럼 이거 부상으로 이거 하나 먹어야겠다. <laughs> 이렇게 두 개 맞추려고 했지.
거친 자만 살아남는다.
표창을 두 개 맞추는 방법이죠. 제이드 그림자를 이렇게 저처럼 잘 이용하세요.
진실은 어둠 속에 있지.
좋았다. 핫! 야, 죽고 싶냐? 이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나. 강해졌는데 뭐야? 뭐 사왔어?
현명한 자라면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모렐로? 강해졌는데? 근데 정신 팔고 있었다. 미안하다. 아, 내가 너의 화려한 야!
금기 따위 상관 안 해.
아! 완벽한 딜 계산 나이스. 녹턴 나이스. 이거 검은 몸뚱이만큼이나 속내도 검을 줄 알았는데 아주 좋은 친구야. 좋았다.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핫! 제이슨님 거기서 기다리고 있지 친구야. 나 알고 있어. <laughs> 친구야, 네가 나 공격을 안 하겠지. 왜냐? 제이슨님이 그 근처에 있으니까 나를 노리려고. 난 알고 있다 친구야. 알고 있으면 어떻게?
엎지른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걸리지 않는다. 11구 왔네? 아니? 안 됐는데? 아니? 어? 오? 걸려버렸네? 이렇게 빠져나가네?
소리 없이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핫! 우리의 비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둠의 세상을
핫!
적을 처치했습니다.
핫! 살아라 새들! 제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깝다, 아까워. 살았는데 죽었네. 좋았다, 좋았다. 죽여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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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오나님께서 별풍선 10개를 팬클럽까지 고맙습니다. 야, 이거 11호가 크면 안 되는데. 11호 마법 보호막으로 제 거 막을 수 있습니까? 11호 마법 보호막으로 제 거 막아줘요?
팔자 이거 팔자. 팔고 이거 하나 더 사자. 단 거만 더 사자. 왜냐면 저거 가야 되니까. 몰락한 왕의 검 막아줘. 리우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터질 때쯤에 쓰겠네 시비르가.
현명한 자라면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그럼 시비르는 웬만하면 물면 안 되겠다. 방어막 빠지는 거 보지 않는 이상은 물면 안 되겠다 시비르는. 그쵸? 근데 시비르가 허접이야. 딱 보니까 몰락한 왕의 검 가는 시비르는 처음이야 내가 봤을 때. 아 이거 허접이다 허접.
진실은 바로 어둠 속에 있지.
좋았다. 이타치 사마님 코트 부드 드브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허접이 틀림없다. 호접이다 호접이.
숨통을 끊어주마.
제가요 제드 장인들의 그 모습을 봤거든요. 제드 너무 잘하고 싶어가지고 봤는데 그림자를 연연하지 않아.
그림자가 날 일깨운다.
그림자 쓰고 그냥 빠질 때도 있고 연연하지 않더라고. 그게 중요한 것 같아. 그게 그림자에 초연하는 거. 그게 이제 제드 장인의 자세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가자. 버려 버려. 트린다미어 버려. 처음부터 버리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용감하게 지키지 않잖아.
아야.
적에게 당했.
아야 한별아! WW로 가면 어떡하냐! 야 한별아 잘 들어봐. 여기서 R로 붙어서 네가 Q, E 이거 쓴 다음에 다시 R로 이리로 돌아가려고 했잖아. 근데 W, W 쓰는 순간 R을 여기서 쓰기 때문에 너는 일로 돌아갈 수가 없는 거야 한별아. 알겠냐? 응. 오케이 됐다. 아 알아들었으면 되지. 더 이상 내가 무슨 말을 하겠냐. 네가 알아들었다는데. 다음부터 잘하면 되지. 가자. 가자 가자. 아! 임돌 오빠님께서 <laughs> 중계방에서 300개를 왜 주신 거죠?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더럽게 못하는데 이런 취향이신가? 더럽게 못하는 취향. 임돌 오빠님 감사합니다. 더욱 용기 내서 정진하겠습니다. 임돌 오빠님께서 별풍선 300개를 고맙습니다. 괴물몬이라니 감사합니다.
끈기 따위 상관 안 해.
이 친구들 이거 니들이 감히 나한테 말을 걸어. 죽었다. 말 없는 그림자 장인 쟤들을 보여주마. 간다. 아 열받는구만.
비극이 아껴볼
왕년에 라일락의 현신이라고 했던 내가 라일락님과 운명을 같이 할 줄이야. 해물치킨님께서 별풍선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았다. 기다려 기다려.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남별아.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나와 라일락님은 다시 살아난다. 그게 지옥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뚫고 살아나겠다. 내 다짐한다. 솔솔이다님 별풍선 수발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비극이라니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좋다. 한별아, 넌 골드 1이었다. 핫!
현명한
야 잠깐만.
아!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 쓰레쉬한테 멍청한 그림자를 써! 왜 이번엔 아껴? 집으로 가자, 집으로 가자. 집으로 가자, 한별아. 집으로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으로 가자. 쓰레쉬가 이길 수밖에 없었어. 쓰레쉬는 뒤에 같은 팀이 4명이나 있고 난 뒤에 같은 팀이 한 명도 없으니 안정감과 안도감에 대해서 차원이 틀렸어. 잘했다, 한별아. 죽을 수밖에, 네가 질 수밖에 없었다. 차라리 지금 솔킬 따이는 게 차라리 지금은 나. 우리 팀에게 알림벨을 울리는 거지.
균형은 약점일 뿐이야.
퇴각핑 200개의 효과. 도망가세요. 제가 죽음으로써 당신들이 피해야 되는 각을 알려줍니다 하면서 퇴각핑 100개의 효과. 아니었으면 우리 팀이 한 3명 죽었겠지. 가자. 그렇게 생각하자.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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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엎지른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아, 해물치킨님, 술소리다님 감사합니다. 별풍선 수발개씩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자 가자. 녹터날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한별아 한별아. 정신 차려 임마.
균형감
네가 언제 이런 걸로 똥을 쌌다고 게임을 못했어. 한별아. 그건 옛날 말이야. 요즘에 똥 싼 사람이 더 잘해. 레벨 8레벨 9레벨 이 조그만 이들이 나를 쳐다보고 있지 않냐.
금기 따위 상관 안 해.
한별아, 너의 어깨가 막중하다. 해물치킨님 감사합니다. 너의 어깨가 막중해. 오우, 저 죽일만한데 저거?
그림자단이여, 진실을 찾아라.
죽일만해. 오케이. 핫! 집으로 가자!
소리 없이
<laughs> 핫! 미련 없이 집으로 간다. 미련 없는 컨트롤! 근데 warding하고 집 가자. 아, 과몽이랑 햇님께서 별풍선 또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진실은 어둠 속에 있지.
과몽이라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이거 블루 먹자. 블루 먹어. 블루 먹은 다음에 트린다미어가 저쪽 카정하고 있잖아, 레드. 오케이 오케이. 트린다미어 도와주자. 이거 먹은 다음에. 알았지, 한별아?
스승을 따랐군.
한별아 11을 따자. 한별아 11을 따자. 따자. 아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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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한별아 반응 나이스.
날 일깨웠다.
반응 속도 나이스. 한별아 반응 속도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군 당했어. 아군 당했어. 갈 필요 없지. 이득이다. 괜히 이거 지금 안 당했으면 내가 당할 뻔했어. 나이스 나이스.
엎지른 주워 담을 수 없어.
쟤들 너의 희생이 아주 좋았다. 집으로 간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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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핫! 표창! 미간에 꽂아주마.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한별아 조심해라. 너 이거 Q 땡겨주면 죽는다 한별아. 핫! 표창! 핫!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핫! 딱 맞아! 아! 이거 옆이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아!
모랑은 잘했네 그래도, 그쵸?
적이 학살 중입니다.
모랑은 잘했어. 아, 아쉽네, 아쉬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051, 123, 440, 360, 020. 아, 다 열심히 했는데 아쉽네요. 하지만 아직 진 건 아닙니다. 역전해 보일게요. 해물치킨님, 풀소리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